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가 만, 만든 비놀이 책 제, 프로젝트 제목은 외계인의 침략입니다.
우리 둘의 이름은 이주한 그리고 강채연입니다. 옛날 옛적에 아주 평화로운 나라가 있었어요. 하지만 골칫거리가 있었는데 바로 대왕 외계인이었어요.
평, 평화로웠던 나라에 외, 대왕 외계인이 드, 쳐들어왔어요.
이 소식을 들은 국왕은 기사를 불렀어요. <clears throat> 기사는 마법으로 커진 뒤 외계인을 무찔렀어요.
외계인이 사라지자 다시 이 마을은 다시 평화롭고 항상 무지개가 떴어요.
감사합니다.
합니다.